이변은 없었습니다. 일본 자민당이 오늘 진행된 총재 선거에서 스가 요시히데 관방장관을 새 총재로 선출했죠. 스가 신임 총재는 첫 당선 소감을 밝히는 자리에서 아베 내각을 계승할 뜻을 분명히 했습니다. 앞으로의 한일 관계도 순탄치 않을 것 같죠. 박통일 기자입니다.
일본 집권 자민당이 도쿄도의 한 호텔에서 실시한 총재 선거에서 스가 요시히데 관방장관을 차기 총재로 선출했습니다. 스가 장관은 유효 투표 534표 가운데 377표 몰표를 얻었습니다. 최대 파벌인 호소다파 등 5개 주요 계파의 지지를 얻으면서 일찌감치 승리는 예견됐습니다.
本日、自民党総裁のバトンを菅義偉新総裁に渡します。
스가 신임 총재는 1996년 중의원으로 당선되면서 중앙 정치 무대에 발을 내디뎠습니다.
現下のテロ情勢は
2012년 2차 아베 정권이 발족되고 관방장관으로 지명된 뒤로는 7년 8개월 동안 정부 대변인으로서 실세 역할을 해왔습니다. 아베 총리의 연장선에 있는 스가 총재는 당선 후 첫 소감에서도 아베 노선을 계승할 것임을 분명히 했습니다. 향후 한국에 대한 강경 노선도 크게 달라지지 않을 것이란 전망이 나오는 이유입니다.
安倍総理が進めてきた取り組みを継承し、進めていかなければなりません。私にはその使命があると認識をいたしております。
스가 신임 총재는 모레 총리 지명 투표를 거쳐 정식으로 제99대 일본 총리에 취임합니다. 임기는 아베 총재의 잔여 임기인 내년 9월까지지만 그 전에 국회를 해산하고 총선거에 나설지도 관심입니다. MBN 뉴스 박통일입니다.